음악할 때 돈 아낀다고 quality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은 빵원인데 성능은 미친 플러그인 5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TDR Nova, 그냥 EQ가 아니라 dynamic EQ입니다. 특정 대역이 커질 때만 자동으로 눌려주는 EQ랑 컴프레서가 합쳐진 플러그인이라고 보면 돼요. 보컬의 치찰음이나 저역의 booming같이 특정 문제가 있는 resonance들을 자연스럽게 잡아줍니다. 일반 EQ는 무조건 깎아버려서 소리가 얇아지는데 dynamic EQ는 일정 이상의 소리만 깎아주니 톤이 유지돼요. 사용 방법. 첫 번째, 밴드를 선택해 주시고요. 정리하고 싶은 대역의 주파수로 옮겨줍니다. 두 번째, threshold로 어느 정도 레벨부터 EQ가 걸릴 것인지 선택합니다. 세 번째, 얼마나 강하게 정리할 것인지 ratio로 정합니다. 네 번째, 좀 더 정밀하게 하기 위해 Q값과 attack, release를 선택하면 됩니다. 제가 가져온 스플라이스의 보컬은 10kHz 부근에 특유의 resonance가 있었는데 많이 지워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K-팝 예시, 뉴진스 Hype Boy 보컬처럼 밝은 톤인데 치찰음이 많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럴 때 TDR Nova로 쏘는 부분만 눌러주면 훨씬 듣기 편한 보컬이 됩니다. 두 번째, OTT, EDM과 K-팝 프로듀서들이 거의 필수로 쓰는 플러그인입니다. 저역, 중역, 고역을 따로 압축하면서 downward 혹은 upward를 동시에 걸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숨어있던 소리까지 앞으로 확 밀려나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밋밋한 synth나 패드의 존재감을 주고 drop에서는 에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곡이 갑자기 터지는 순간 OTT가 숨어있는 소리를 전부 끌어올려서 꽉 채워줘요. 사용법. 첫 번째, 가운데 검은색은 threshold이며 오른쪽 초록색은 downward, 왼쪽 갈색은 upward입니다. High, mid, low 레벨 미터에서 흰색 바는 우리의 소리의 원래 크기를 이야기하며 노란색은 컴프레서로 인한 변화된 값입니다. 그래서 내가 upward로 키우고 싶은 곳과 downward로 줄이고 싶은 곳을 threshold로 선택하세요. 두 번째, 맨 아래 upward와 downward를 얼마만큼 쓰고 싶은지 값을 정합니다. Upward로 작은 소리가 너무 커졌다면 upward 값을 줄입니다. 세 번째, 전체적으로 좀 과하게 걸렸다 싶으면 depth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comp의 양을 줄입니다. 배경에 묻혀있던 소리가 갑자기 전면으로 튀어나오면 밀도 있는 사운드로 변하게 됩니다. Depth를 너무 올리면 소리가 찌그러지니까 적당히만 쓰는 게 핵심이에요. 더 자세한 사용 방법은 그 전에 올린 미디셰프 OTT 강의 영상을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K-팝 예시, 제니의 Like Jennie 노래를 들어보면 drop에서 베이스 synth가 전면으로 확 튀어나온 느낌, 그런 에너지를 OTT 하나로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Vinyl. 오래된 레코드판의 질감을 그대로 재현한 무료 플러그인입니다. 노이즈, vinyl, 피치 흔들림 같은 걸 간단하게 추가할 수가 있어요. 곡이 너무 깨끗하고 디지털스럽게 들릴 때 살짝 빈티지 질감을 얹으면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드럼에 쓰면 90년대 힙합, 보컬에 쓰면 라디오 톤 같은 감성적인 느낌이 바로 나와요. 사용법. 첫 번째, 내가 원하는 연도수를 선택합니다. 연도수가 최신일수록 더 현대적이고 깔끔한 톤으로 나옵니다. 두 번째, RPM. RPM이 낮을수록 저음이 강조되고 높을수록 밝은 톤이 나옵니다.
세 번째, spin down. 재생이 멈출 때 턴테이블이 느려지며 줄어드는 효과를 줍니다. 네 번째, lo-fi. 전체적 사운드를 더 낮은 sample rate의 느낌으로 만듭니다. 다섯 번째, wear. 레코드가 닳은 정도를 선택할 수가 있고 값을 높이면 고역이 줄고 둔탁해집니다. 오래된 음반통 같은 느낌이 나옵니다. 여섯 번째, mechanical. 턴테이블의 기계 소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모터의 hum 노이즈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일곱 번째, dust, scratch, warp. Dust는 tick noise가 들어가고 스크래치는 큰 지지직 소리들이 들어갑니다. Warp는 피치의 흔들림의 효과를 줍니다. 약간 platter 같은 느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gain은 dust와 scratch, warp에 대한 소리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lectrica, 기계적인 잡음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거랑 안 한 거 비교해 볼게요. K-팝 예시, 아일릿의 Little Monster 같은 음악에서 인트로에 느껴지는 빈티지 질감, 그런 분위기를 vinyl 하나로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Tape Stop은 테이프가 멈출 때처럼 소리를 점점 느리게 끌어내리는 플러그인입니다. 소리가 내려가면서 긴장감을 주죠. Drop 직전이나 verse에서 한 번만 써도 곡이 확 살아납니다. 힙합, K-팝에서 전환을 극적으로 만들 때 자주 쓰이는 효과예요. 사용법 같은 경우에는 간단합니다. 그냥 원하는 곳에서 멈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얼마큼 천천히 정리가 될 것인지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피드의 곡선 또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극적으로 효과를 주려면 타임을 조금 더 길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K-팝 예시, NCT의 Big The verse에서 pre-chorus로 넘어가기 위해 간단하게 Tape Stop으로 줘서 정리하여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걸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Dance 걸음마저 step step.
Gate. Gate는 내가 정한 threshold 이하의 작은 소리들은 다 잘라내고 큰 attack만 통과시키는 플러그인입니다. 드럼 루프나 샘플을 쓸 때 kick, snare 뒤에 잔향을 깔끔하게 잘라내서 드럼이 훨씬 타이트하게 들릴 수 있게 만들 수 있고, 보컬 트랙에서 숨소리나 룸 노이즈 같은 불필요한 소리를 지워서 보컬 톤이 훨씬 정돈돼 들리게 합니다. 또 기타 앰프 녹음처럼 노이즈가 많은 소리에도 깔끔하게 적용할 수 있어요. 사용법 첫 번째, threshold. Gate가 열리고 닫히는 기준 레벨을 정합니다.
두 번째, 게이트가 닫힐 때 신호를 얼마나 줄일지 정합니다. 세 번째, tolerance. Threshold 근처에서 신호가 살짝 들락날락할 때 얼마나 여유를 줄지 정하는 값입니다. 값이 크면 게이트가 덜 예민하게 반응해서 불필요하게 열렸다 닫혔다 하지는 않습니다. 네 번째, hold. 게이트가 한번 열리면 얼마나 유지할지 정하는 시간입니다. Kick, snare, attack 뒤에 너무 빨리 닫혀서 어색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hold를 조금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attack. 게이트가 열릴 때에 걸리는 시간입니다. 여섯 번째, release. 게이트가 닫힐 때까지 걸리는 시간입니다. 짧게 두면 타이트해지고요. 길게 두면은 소리가 자연스럽게 fade out 되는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look ahead. 신호를 미리 감지해서 게이트의 반응을 더 정확하게 만듭니다. 여덟 번째, flip. 보통 소리가 threshold 이상일 때 열리는데 flip을 켜면 반대로 소리가 크면 닫히고 작으면 열립니다. 케이팝 예시, 뉴진스의 Super Shy 같은 UK garage 드럼에서 킥과 snare가 쫀쫀하게 끊기는데 바로 이런 스타일을 만들 때 게이트가 큰 역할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플러그인 전부 무료인데요. 써보면 깜짝 놀랄 만큼 좋아요. 설명란에 다운로드 링크를 걸어뒀으니 꼭 받아서 써보시고 여러분이 쓰시는 괜찮은 무료 플러그인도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미디셰프였습니다.